네, 안녕하세요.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. 자, 오늘 수요일 아침이고요. 네, 프로토 승부식 백오십이 회차 경기 넘어왔습니다. 새벽에 끝난 축구 승부패 결국 이 홀이 됐습니다. 결국 삼 회 이 홀이 되면서 정말 오랜만에 예, 마지막 이 홀까지 왔고 금액도 이제 한 오십억까지 올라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뭐 전부 다 이제 승부를 할 때가 왔다 그렇게 보여지고, 저도 좀 더 집중해서 축구 승부패 마지막 삼 회 이 홀 된 경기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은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, 삼성생명 하나원큐, KOVO 남자 우리카드 케이비손보, KOVO 여자 아이비케이기업 현대건설, 그리고 EPL 한 경기 브렌트퍼 울버햄튼 경기에서 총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예, 그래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첫 번째 경기가 삼성생명 하나원큐 경기입니다. 지금 배당이 일 점 육팔, 일 점 칠육 해서 어, 삼성생명의 정배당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어, 일단은 최근의 흐름 자체는 삼성생명보다는 하나원큐가 좀 더 좋습니다. 물론 뭐 신한은행이라는 팀을 상대로 한 팀은 패하고 또 한 팀은 승리를 거뒀지만 어, 최근의 흐름은 하나원큐가 좀 더 좋아 보이고, 어, 단지 이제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어, 경기 자체가 홈에서 할 때는 좀 승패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강팀과의 경기, 우리은행, 케이비스타즈, 또 우리은행에게는 패하고 있지만 다른 팀에게는 또 승리를 거두면서 승패를 반복하고 있는데, 우리은행과 케이비스타즈를 제외하고는 올 시즌 홈에서는 지금 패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그 기록을 가져갈 걸로 보여지고요. 음, 하나원큐 원정에서 세 번 다 패했습니다. 우리은행, 케이비스타즈에게 세 번 다 패했는데, 역시 원정에서는 약간의 그런 아쉬운 경기력 그리고 득점력의 저하가 눈에 좀 띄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, 어, 삼성생명이 홈에서 하나원큐에게 육십 점대 이하로 경기를 마무리 진다면은, 어, 삼성생명의 승리가 좀 더 유력해 보이고, 지금 해외 선정 승률에서도 이 퍼센트 정도 지금 국내보다는 높아 보입니다. 해외에서도 어, 삼성생명의 승리를 좀 예상을 하는 것 같고, 일단은 뭐 키아나 스미스 선수의 출전 시간도 늘어났고, 또 직전 경기에서 배현 선수도 오랜만에 득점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십구 점의 득점을 하면서 어느 정도 정상적인 흐름을 가지고, 어, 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조금 더 유리해 보이고요.
하나원큐에서는 뭐 양인영 선수의 분전 직전 경기에서는 좋았지만 이번 경기에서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김정은 선수도 최근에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삼성생명의 타이트한 수비가 바탕이 된다면은 삼성생명의 승리가 좀 예상이 돼 보이고, 언더바는 지금 기준점이 백이십구 점 오, 여자농구 정상적인 기준점이 주어졌는데 두 팀 다 공격력보다는 수비력이 강한 팀이기 때문에 언더 쪽이 좀 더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. 그래서 삼성생명 하나원큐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우리카드 케이비손보 지금 배당은 일 점 이, 이 점 구일에서 뭐 우리카드가 뭐 당연 지금 정배당을 받아내고 있습니다. 지금 해외 선정 승률에서는 칠십육 점 육 퍼센트, 지금 육 퍼센트 정도, 어, 육 퍼센트 정도 지금 더 높다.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만큼 우리카드의 승리가 좀 유력한 경기 일 점 이라도 확실하다면은 축으로 한번 넣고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십니다. 뭐 우리카드는 올 시즌 십사 승 사 패 의외로 선전하면서 탄탄한 전력 그리고 일 위를 계속해서 달리고 있고, 지금 케이비손보는 삼 승 십오 패 칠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케이비손보 감독 뭐 조만간에 좀 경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제가 감독 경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리던 감독들은 대부분 다 경질이 됩니다. 뭐 길게는 두 달, 짧게는 한 달 안에 경질이 되는데, 뭐 케이비손보 감독도 뭐 거의 경질 각이지 않나 그렇게도 보여집니다. 일단은 뭐 경기력 자체보다는 선수들의 구성면에서 좀 많이 떨어집니다. 사실적으로 케이비손보 자체는 일단은 눈에 띄는 선수가 뭐 비예나 선수 한 명인데 이 선수 갖고 경기를 다 치를 수는 없죠. 거기에 최근에 또 한경민 선수가 많이 좀 다운된 모습, 거기에 또 홍상혁, 김홍종 선수 갖고, 어, 다른 팀을 이기기에는 좀 어렵다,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선수 구성의 문제지 케이비손보도 감독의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 어려운 상황이지만 뭐 감독 교체가 답이라면은 뭐 감독 교체의 답도 포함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단은 이번 경기는 뭐 전력적인 면에서 선수들의 구성 면에서 모든 면에서 우리카드가 앞서 있습니다. 특히 또 우리카드의 홈경기라는 점이 좀 더 우리카드 쪽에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경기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는 우리카드 홈에서의 승리 예상을 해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언더 한 세트 정도도 가져가기 힘들지 않겠나 그렇게 보이고, 배당을 올리신 분들은 우리카드 삼 대 일 이상의 핸디까지도 한번 예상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카드 케이비손보 우리카드 케이비손보 경기는 홈승 언더 핸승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제 삼십오 번 아이비케이 기업 대 현대건설. 지금 아이비케이 기업은 네, 십 승 팔 패 승점 이십팔 점 사 위까지 올라왔고요. 현대건설은 십삼 승 오 패 승점 사십일 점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, 직전 경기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이 현대건설을 잡았습니다. 삼 대 이로 잡아냈습니다. 리턴 매치인데 사 일 전 맞대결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이 현대건설을 승리를 했는데 한 번 더 승리를 할 수 있을까? 조금은 회의적이라고 보여집니다. 어, 그 당시 경기에서는 현대건설 선수들이 몸이 좀 무거워 보였고, 특히 어, 양효진 선수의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. 그 당시 양효진 선수가 십칠 점을 기록했지만, 어, 컨디션 자체가 좀 좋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, 어, 좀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어, 양효진 선수 그리고 모마 선수 직전과 같은 경기력보다는 좀 더 나은 경기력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, 그날 아이비케이 기업 같은 경우는 크롬비 선수가 워낙 또 상대적으로 컨디션이 좋았고, 또 표성주 선수도 상대적으로 컨디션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풀세트 접전 끝에 승리를 할 수 있었는데 오늘 경기는 조금은 다른 양상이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일단은, 어, 해외 산정 승률도 뭐 현대건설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더 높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부분도 거의 현대건설 쪽에 좀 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일 점 오삼 배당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, 어, 아이비케이 기업이 지더라도 뭐 한 세트 이상은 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또 감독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기준점이 백팔십삼 점 오의 기준점을 줬는데 아이비케이 기업의 최근의 경기력이 막 많이 끈끈해졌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 한 세트 정도 이러면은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. 홈표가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브렌트퍼 울버햄튼 경기 이피엘 경기. 지금 배당은 일 점 칠칠, 삼 점 이공, 삼 점 삼오 해서 브렌트퍼 정배당입니다. 지금 브렌트퍼는 오 승 삼 무 팔 패 승점 십구 점 십사 위, 울버햄튼은 육 승 삼 무 팔 패 승점 이십이 점 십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해외 산정 승률 한 이 퍼센트 정도 좀 브렌트퍼가 더 높습니다. 참고들 하시고요. 자, 울버햄튼 직전 경기 첼시를 홈에서 이 대 일로 잡아냈습니다. 뭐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, 제 브렌트퍼는 지금, 어, 여섯 경기에서 일 승만을 거두고 있고, 일단은 원정 홈 가리지 않고, 어, 패하는 경기들이 많아졌습니다. 어, 홈에서는 그나마 지금 승리를 거두면서 괜찮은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폼 자체가 많이 다운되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울버햄튼 원정 경기력은 지금 사 연패, 원정에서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뭐 원정에서 일단 연패를 끊어야 되는 어, 지상과제의 울버햄튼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수비를 좀 탄탄히 하면서 경기를 해 나간다면은 어, 이기진 못하더라도 울버햄튼도 뭐 승부까지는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어, 최근의 흐름이 울버햄튼이 좀 더 낫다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무승부 한번 예상해 보고요. 그리고 울버햄튼이 이기는 경기까지도 한번 예상 햄패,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좀 저득점 경기 속에서 뭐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의 그런 경기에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네 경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뭐 프로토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축구 승무패 삼 회 이 열된 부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. 저는 오늘 오후에 축구 승무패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하니까 또 참고들 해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남은 하루 행복하게들 보내십시오.